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입 안 가득 퍼지는 풍미, 곱이고운 소곱창 모듬 세트. 곱창, 대창, 막창, 염통의 완벽 조합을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소곱창이 황홀한 맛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맛있는 곰곰 소곱창 세트가 특별 할인가로 25% 할인된 가격에 350g 두 팩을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푸짐한 소곱창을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입안 가득 풍미가 꽉 찬 프리미엄 소곱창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kg 푸짐한 양을 28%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맛있는 소곱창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대성축산 한우 소곱창, 대창, 염통의 환상적인 만남. 신선하고 맛있는 한우 곱창 480g을 29,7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는 곰곰 대창곱창 모듬구이 세트. 쫄깃한 소곱창을 22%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14,660원으로 맛있는 곱창구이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기회.